아, 역시 티비지. 야, 서영 같이 볼래? 서연아 같이 볼래?
좋아!
오케이. <laughs>
틀게. 제가 어, 나중에 동작도 알려주고 다른 것도 알려주고 전부 다 하고 싶은 거 제가 다 해드릴게요.
<laughs> 강산 좀 왜 저래?
나 너무 창피해. 얘들아, 자자.
음, 티비 더 보고 싶은데.
네!
음, 자러 가자.
근데 오빠, 내가 좋은 방법 있어.
음.
핸드폰을 보면 되잖아.
아니야, 핸드폰 보다가 핸드폰 폰앞 수 있어. 음, 자자. 음, 음. 서연아, 자자. 음.
응, 진짜.
서연, 빠빠이.
아빠, 잘 자.
내일, 내일 보자.
편안해, 근데.
음, 자자, 서연. 아, 잘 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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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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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! 에, 일어나 내 마무리! 아!
잠깐, 무슨.
아!
어? 오빠!
진정해. 이거 혹시 우리 저번에 방탈출을 해서 이렇게 우리 점수가 일 점이 된 것 같아.
오빠, 이거 봐봐! 이거. 맞아.
음, 일단 다시 이렇게 하자. 으아! 우와! 어, 어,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.
오빠가 영어로 해니까 그런 거 아니야?
혹시, 혹시 저번에 우리, 아니, 뭔지 모르겠지만, 에.
어, 겨울이라 그런지 너무 춥네.
어!
나 근데 하나도 안 추워. 오빠.
잠깐, 저게 우리가 보고 있던 영상이야!
뭐라고?
저기 우리가 보고 있는 영상이 있어. 어떻게 하면 나갈 수 있지? 너무 추워. 이러다가 공걸 얼어버리겠네.
난 하나도 안 추워.
잠깐.
오빠.
이게 뭐지?
이하는 하나도 안 추워.
하나, 일, 둘, 이, 셋, 삼, 넷, 다섯, 오, 여섯, 육, 일곱, 칠, 여덟, 팔, 아홉, 구, 열, 십.
어.
어, 열리다! 까, 까, 까. 흠, 그러면, 아, 나 알았어.
어? 나.
역시 난 천재. 흠, 흠. 곰인형 하나, 일, 돼지 꿀꿀 둘, 이, 로봇 삐리삐리 셋, 삼, 자동차 부릉부릉, 버스 넷, 사, 모자 빙글빙글 다섯, 오, 자동차 부릉부릉 여섯 육, 쿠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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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칠, 공 부석부석 여덟 팔, 사과 아삭아삭 아홉 구 열, 오리오리 꿀꿀꿀 십. 열어보자.
어, 열렸다.
아직 안 열렸어.
어, 나 이 정도 절반밖에.
응.
아, 알겠다.
아, 깜짝아. 저, 어, 야, 일로 와봐. 저기 좀 수상하지 않아?
일로 와봐.
잠깐만, 넌 골로 가봐. 난 일로 가볼게. 아니야, 근데 여기 잠겨있어. 그래서 더 수상해.
나 나갔어.
응, 아니야. 어떡하지? 서연아, 네가 들어가봐.
어.
너무 추워. 꽁꽁 얼어 쓰러질 것 같아. 혹시 거기 통로 있으면 나 불러줘.
어? 있어!
뭐라고? 가자. 아! 아, 무서워. 왜 이렇게 된 거지? 서연아, 가자. 아, 추워. 서연아, 빨리 가자. 서연아, 빨리.
그거 들어.
아, 추워. 아, 쓰러질 것 같아.
이게 문.
서연아, 빨리 열어봐. 아니면 비켜. 내가 열어볼게. 어, 가자. 문이 열렸어. 가자. 너무 작아, 틈이.
아, 그래도 이 정도는. 아, 이쪽에 뭔데? 뭔데 이렇게 되는 거지? 어, 저기 통로도 있다.
그러게. 잠깐만.
아, 드디어 나갈 수 있다.
열려?
안 열려.
뭐라고? 으아!
이게 뭐야?
안 열린다고, 서연아?
통로 저쪽 통로도.
아니야, 열릴 거야. 너의 힘이 너무 작아서 그럴 거야.
아니야.
일단 불부터 켜봐.
어? 안 켜져.
아, 불까지 안 켜지다니. 그럼 문이라도.
당연히 안 되지.
어쩌지?
어, 잠깐만.
단서를 찾아봐야겠어. 허? 잠깐.
어, 난 이거 알아.
드... 뭔지 이게 단서가 될 것 같아.
어,
이게 가습기인가 제습기인가?
가습기야.
가습기야?
응.
너만만 믿는다.
대, 아, 제습기.
제습기? 뭔지 모르겠지만 가습기로.
가습기.
어, 진짜.
어?
저번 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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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재. 오, 좋아. <laughs> 우리 여기 저번에 탈출해봤잖아.
어.
우리가 한 번 더 탈출해야 되는 운명인가 봐.
잠깐만. 여기 편지가 있어.
뜨.
내가 읽어볼게.
아니,
너희들은 두 번째 방탈출에 들어왔다.
근데 너희가 한 번만 적, 적어도 방탈출은 한 번만 하면 끝났을 텐데 아쉽네. 흐흐흐. 난
한 번만 해도 됐다고? 그러면 우리 단서를 더 찾아봐야겠어.
여기 봐. 여긴 우리가 못 찾아봤던 데가 우리가 엄, 우리가 못 보는 데서.
단서를 찾아봐야겠어.
집?
어? 불은 켜졌어!
아, 이제 어두운 생각 안 해도 되겠어. 어?
다행이야.
요건 우리 침, 여기 우리 침대방 아니야?
뭔가 좀 수상해. 뭐라고?
여기 우리가 있던 인형 다 있잖아.
그러네, 이 층 침대까지 똑같고.
그리고 내 베개도 똑같은데? 그리고 이것,
어, 보자.
이것 봐봐!
띵. 음, 수상한데.
오빠 잠깐만 와봐.
어, 알겠어.
여기 뭔가 있는데.
내가 읽어볼게.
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?
아니야, 달라 보여. 내가 읽어볼게. 우리는 지금 여긴 우리 집이 아니고 헉!
왜? 왜? 거꾸로 읽으면,
우리가 이곳에 갇혀있대.
그리고 이쪽에 거꾸로 보면 우리가 바로 우리 집이라는 거래.
뭔 소리야? 여기 집 아니야.
근데 이쪽에 이렇게 거꾸로 보면 집이라고 돼 있어.
아니잖아. 자꾸 장난칠래? 지금 그렇게 장난칠 때 아니야. 문을 열어야지. 잠깐만. 여기 구멍 하나가 있는데.
어?
내가 한번 눌러볼게. 응, 눌렀어.
문이 당겨.
한번 열어봐야겠어.
손이 시려워.
에, 찌, 허,
나중에 또.
열, 여기가 어디지?
어? 여기가 어디지?
이상해, 이거 꼭 우리가 왔던 데 같아. 어, 저기 우리가 봤던 영상이야. 한번 틀어볼까? 안 틀어져! 안 틀어져. 이거 왜 이래. 어떻게 탈출하지?
아!
잠깐만, 저기 포스테이 내가 한번 읽어볼게.
너희의 단서. 쉽게 찾을 수 있다? 쉽게 찾을 수 있다.
어!
음.
여기 내가 아침에 먹던 밥인데. 맛있겠다. 에어컨도 있네.
지금 밥이 문제가 아니야. 아, 근데 나 동영상 너무 보고 싶어. 아, 태원TV 아니네. 태원서연티비. 아, 너무 보고 싶다.
아, 그, 그 생각하지 마.
<laughs> 아, 맞다. 지금 태원서연티비 볼 시간은 없어.
아! 여기! 일 번. 일 번은 여기 작게 써져 있나? 아!
일 번의 단서. 일 번, 일 번. 지금 우리가 안 있는 데의 방이 써져 있는데? 잠깐만.
일 번은 소파래.
잠깐만. 소파. 허, 이게 뭐지? 아! 여기 다, 여기 다시 일로 변해 있어.
저기 봐! 어.
이제 새로운 스테이지, 아니 새로운 방탈출을 시작하나봐!
아, 진짜 짜증나.
잠깐, 이 인형들 수상해. 뭐,
이거 우리가 가지고 놀던 인형이랑 똑같아.
아니야, 뭔가 좀 달라. 머리가 달라, 다.
머리가 우리 저번 주에 묶은 것 같다.
뜨... 아니야, 뭐 끈 적이 없어.
맞다, 나 머리 못 묶은데?
뜨...
아, 이게 뭐야.
일단 여기를 탈출해야 돼. 이게 새로운 거야.
오, 송, 송.
아, 야, 무섭잖아.
이걸로 해볼까? 큐, 호.
만화에 나오는 거 따라해야지. 쉿, 수진의 뿔. 해, 이, 이, 괜찮아?
그럼, 아, 아야. 음.
찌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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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직.
어?
뭐지? 문이 열리나?
이거 뭐지?
한번 내가 확인해 볼게. 칫, 치, 치, 치.